자, 십 번입니다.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위의 점 몇 콤마 몇 a 콤마 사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을 때 요 녀석의 값을 구하여라. 자, 그래서 위의 점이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요 두 가지 요소를 이용해서 이 접방을 구할 수 있죠. 어떻게 해요? a x 플러스 사, 그 다음에 y equal r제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접선의 방정식 정리한 값이 얘라고 했으니까 이 양변에다가 무슨 짓을 하자? x 앞에 계수 일을 만들기 위해서 양변에 a로 나누자. 그러면은 a로 나누면은 x 플러스 a분의 사 y 마이너스 a분의 r제곱 이꼬르 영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는 요 친구와 같아지기 위해서 a 값은 얼마다? a 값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맞죠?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요 친구는 얼마? 삼분의 r제곱입니다. 삼분의 r제곱이 지금 누구랑 같다? b랑 같으니까 삼분의 r제곱 이꼬르 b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r제곱은 얼마다? 삼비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요 친구는 a가 얼마? 마이너스 삼이었죠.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비가 r제곱이라니까 r제곱 더하기 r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막힐 거예요. r 어떻게 구해요? 자, 우리 a가 마이너스 삼이 나왔죠. a가 마이너스 삼이 나왔습니다. 그 말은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x 대신에 마이너스 삼, y 대신에 사를 집어넣었을 적에 이 등식은 성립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구 플러스 사의 제곱은 십육 이꼬르 r제곱이니까 r제곱이 이십오가 되려면 r은 얼마다? 양수 r이어야 되니까 r은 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를 대입하면은 얘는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삼, r이 오니까 이십오 플러스 오 요렇게 되니까 정답은 얼마다? 이십칠이다. 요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